안녕하세요. 백세 정보통입니다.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은행에 넣어둔 돈, 만약 은행이 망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예금자 보호제도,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일억 원까지 보호 한도가 바뀌는 내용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예금자 보호 제도란 뭘까요? 말 그대로 은행이 문을 닫거나 파산했을 때 고객이 맡긴 예금을 일정 금액까지 국가가 대신 책임지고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금융감독원과 예금보험공사가 함께 관리하고 있고 은행, 저축은행, 보험사, 증권사 대부분이 여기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맡긴 곳이 망하더라도 일정 금액까지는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까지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현재 기준으로는 일 인당 한 금융기관당 오천만 원과 이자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A은행에 예금 사천만 원 넣어두셨다면 전액 보호됩니다. A은행에 예금 칠천만 원 넣어두셨다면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되고 나머지 이천만 원은 못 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은행마다 오천만 원씩 따로 적용된다는 것. 즉, A은행에 오천만 원, B은행에 오천만 원 있으면 두 군데 다 보호됩니다. 단, 같은 은행이라도 본점, 지점, 인터넷뱅크는 모두 같은 금융기관으로 봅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보호 한도가 바뀝니다. 국회에서 이미 통과된 내용인데요. 예금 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이제는 한 은행당 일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죠. 특히 퇴직금이나 자녀 증여로 인해 목돈을 관리하고 계신 어르신들께는 아주 중요한 소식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오천만 원 단위로 나눠서 여러 은행에 예치해야 안심이 됐다면 이제는 한 은행에 최대 일억 원까지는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상품이 보호되고 어떤 상품은 안 될까요? 보호되는 상품은 정기예금, 적금, 보통예금, 당좌예금, 표지어음, 일부 씨엠에이 계좌 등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예금, 적금 상품은 보호됩니다. 반면 보호되지 않는 상품은 주식, 펀드, 채권, 파생상품, 외화예금 등이 있고 보험의 경우도 일부 상품만 보호되기 때문에 가입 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인터넷은행, 저축은행도 동일하게 보호됩니다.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케이뱅크 같은 인터넷은행도 일억 원까지 보호 대상이고 저축은행도 마찬가지로 일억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즉, 은행 종류와 상관없이 예금자 보호에 가입된 기관이라면 보호 한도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은행이 망해도 예금은 국가가 보호해줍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은행에 나눠 넣으면 각각 보호됩니다. 예금, 적금은 대부분 보호되지만 주식, 펀드, 외화예금 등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인터넷은행, 저축은행도 동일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제 은행에 돈 넣어두면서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안전망이에요. 앞으로도 돈 관리, 금융정보는 백세 정보통이 가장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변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백세 정보통이었습니다.